에이, 너 오늘 미용 간다고 얘기했잖아. 응? 엄마 미용 간다고 얘기했잖아. 아, 내 따뜻한 봄이야. 털 어떡할 거야. 미용하고 와. 엄마랑 형이랑 가서 모종 심고 올게. 응? 알았지? 미용하기 전에 기분 좋으라고 산책도 했잖아. 미용 잘 받고 와. 알았지? 응? 너 살 쪘다고 선생님한테 혼나겠다. 오늘은 엄청 따뜻해, 오빠. 더워. 자, 이제 가. 가봐, 이제. 가자. 못 가게 막는 거야? 어? 미용 못 가게 막는 거야? 근데 이렇게 못 가게 막아도 가. 응? 꽉 찼어? 다리? 아우, 무거워서 못 들고 가겠다. 응. 안 돼, 안 돼, 탈출 안 돼. 탈출한다, 탈출한다. 나 집에 가려고? 끝나고 가자. 끝나고. 아니, 끝나고. 끝나고. 끝나고 엄마 안아줄게. 아이고, 엄마 싫어. 이럴 때 엄마 너무 미워. 여기 똥 좀 들어봐. 형한테 인사해. 이제 갔다 온다고, 엄마. 갔다 온다고 인사해.
아야, 아유 귀여워. 아이고 잘랐네.
그러니까요. 엄마가 자꾸 잘라요.
엄마가 잘랐어요. 아이. 아유, 털 엄청 많이 자랐다.
세수만 했다고 얼굴이 이렇게 돼.
그러니까 답답해서.